한국장학재단은 지난 15일 공무원연금공단과 효과적인 중복 지원자 감소 및 미래 대한민국을 이끌 배움과 나눔의 인재 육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학자금 재원의 공정한 분배를 통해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고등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인데요. 업무 협약을 바탕으로 두 기관은 중복 지원 사전 예방을 위한 공동 대응 방안 마련과 중복 지원 해소 캠페인 실시, 인재 육성 사업 지원 홍보와 푸른 등대 기부장학 사업 지원 홍보 등을 함께 추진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장학재단 이정우 이사장은 공단과 재단이 학자금 중복 지원 방지를 위해 함께 노력한다면 한정적 교육재정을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